자, 12번은 지금 로그의 합이다 보니까 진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로그가 다 합해졌다라고 보고 진수의 곱으로 볼까? 그럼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4 로그 4의 5 곱하기 땡땡땡에서 로그 1023에 1024까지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얘 자체는 뭘로 고칠 수 있어? 공식으로 따져도 상관이 없긴 한데 얘가 로그 2분의 로그 3으로 고칠 수 있지. 밑은 뭘 잡든지 상관이 없을 거야. 상용 로그를 생각해버리면 되니까 로그 2분의 로그 3으로 고칠 수 있을 거고, 얘가 로그 3분의 로그 4로 고칠 수 있을 거고, 얘가 로그 4분의 로그 5로 고칠 수 있을 거고, 땡땡땡에서 얘가 로그 2023 분의 로그 1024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얘랑 얘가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고 계속 약분되다가 남는 것은 얘랑 얘밖에 안 남아요. 그 말은 지금 앞에 로그가 있고, 맞지? 요 로그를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로그 2분의 로그 1024거든. 로그 2분의 로그 1024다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다시 되돌릴 수 있지. 로그 2의 1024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. 혹은 지금 여기서 바로 봐도 상관이 없어. 1024라고 하는 건 2의 10제곱이거든. 그러면 로그 2분의 로그 2의 10제곱이야. 그러면 10은 앞에 나올 수 있겠네? 곱해서 나올 수 있지. 얘가 약분되지? 그러면 어차피 10밖에 안 될 거야. 역시 이거 똑같은 거지, 맞지? 얘가 2의 10제곱이니까 10 앞에 나와서 얘가 10입니다. 그러면 로그 10이 얼마야? 이렇게 물은 거니까 밑이 10이잖아. 결과는 1이겠네요. 자, 그 다음 13번 한번 볼까? 로그 5의 2를 A, 로그 5의 3을 B라고 할 때라고 했네. 일단은 주의해야 되는 건 밑이 5라는 거지, 맞지? 얘는 그러면 소인수 분해하면 2제곱 곱하기 3이니까 로그 5의 2제곱 플러스 로그 5의 3으로 고칠 수 있겠네. 곱은 로그의 합으로 고칠 수 있으니까 얘는 2가 앞에 나올 거고, 그럼 2 곱하기 로그 5의 2가 A, 얘는 B. 그냥 이렇게 끝나네요. 자, 그 다음 요거도 볼까? <clears throat> 로그 5의 2분의 요거 3의 세제곱이란 말이야. 그러면 진수 요거 나누셈이면 뺄셈으로 적을 수 있지. 로그 5의 3의 세제곱 마이너스 로그 5의 2로 나타낼 수 있더라. 그럼 얘가 3이 앞에 나와서 3에다가 로그 5의 3은 B, 얘는 A.
그 다음 얘도 한번 볼까? 얘는 밑과 진수가 둘 다 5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면 5를 이용해서 나타내줘야 돼. 얘가 로그 5의 6 여기, 그 다음에 로그 5의 72 이렇게 적을 건데, 얘 자체를 6이라고 하는 건 어차피 2 곱하기 3이야. 72라고 하는 것은 뭐 36 곱하기 2니까 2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지. 그냥 소인수분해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로그 5의 2 플러스 로그 5의 3이니까 a 플러스 b가 될 거고, 얘는 어차피 요거 한번 적어줄까 말까? 뭐 되겠지? 곱하기는 로그의 합으로 고칠 수 있을 거고, 맞지? 얘가 3이 앞에 나와서 3 로그 5의 2, 3a, 2 로그 5의 3, 2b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얘도 한번 봅시다. 이걸 먼저 얘를 나누어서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얘가 4분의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? 뭐 순서는 상관이 없다. 이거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앞에 끄집어내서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. 자, 그러면 2 곱하기 로그 3의 3, 1이네. 마이너스 로그 3의 4, 4는 2의 제곱이지, 맞지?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더라. 자, 근데 밑이 5가 아니야. 그럼 얘를 뭘로 고치자? 밑변환 공식 요거처럼 로그 5의 3분의 로그 5의 2로 고칠 수 있어. 그럼 얘가 B, 얘가 A. 그러면 얘는 B분의 요거 때문에 2A로 고칠 수 있고, 앞에 1 마이너스 있고 2도 곱해져 있어. 통분해버리면 뭐 B분의 B-2A 이렇게 되겠나? 물론 요거 분배 법칙까지 해도 상관없습니다. B분의 2B-4A 이렇게 적어도 괜찮겠네요. 여기까지가 13번까지였습니다.